안녕하세요. 경리달인 김주리 실장입니다. 오늘은 급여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직원이 입사했어요. 어떤 서류들이 필요할까요? 필수 제출 서류로는 주민등록 등본이 있고요. 주민번호 표기가 되어 있는 걸로 받아주셔야 되고, 급여 계좌 사본이 있습니다. 회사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한데 졸업증명서를 받는 곳도 있고요. 경력자의 경우에는 전 근무지 원천징수 영수증이나 경력증명서를 요구하는 곳도 있습니다. 이런 서류들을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직원이 새로 입사하게 되면 회사는 직원과 근로계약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근로계약서의 작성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규직 같은 경우에는 근로계약 기간이 명시가 되어 있으면 안 되고요. 계약직의 경우에는 입사일부터 계약 만료일까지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저임금만 위배되지 않는다면 회사 내규에 의한 연봉으로 근로계약서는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근로시간 또한 주 오십이 시간을 넘어가지만 않는다면 그 시간에 맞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최저임금으로 작성을 해야 된다라고 할 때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최저시급은 구천팔백육십 원이고요. 주휴수당 포함해서 주 사십 시간으로 근무를 한다고 했을 때 월급으로 환산을 하면 이백육만 칠백사십 원이 됩니다. 이 안에는 월 식대 이십만 원을 포함해서 작성을 하셔도 무관하기 때문에 이백육만 칠백사십 원보다 적지 않은 금액으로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근로계약서를 다 작성했다면 입사일로부터 십사 일 안에 사 대 보험 취득 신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건강보험 이디아이를 통해서 하실 수도 있고요. 더존 위약으로 신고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 대 보험 신고를 하시려면 처음에 받아두셨던 주민등록 등본, 근로계약서가 필요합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앞에 여섯 자리, 뒤에 아홉 자리를 모두 기입해서 신고를 해야 되고요. 근로계약서에 작성되어 있는 월 급여액을 비과세 금액을 뺀 과세 금액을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입사일이 필요하고요. 어떤 직종에서 근무를 하는 직원인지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급여 계산 및 급여대장 작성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근로계약서에 있는 직원별 기본급 그리고 고정수당을 확인하시고요. 기본급과 식대, 유류보조금, 시간의 수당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의 수당은 통상 시급의 일 점 오 배를 곱해서 계산을 해주시고요. 야간 수당은 밤 열 시부터 익일 오전 여섯 시까지 통상 시급의 두 배를 계산해 주셔서 금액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공제 항목으로 넘어갑니다. 국민연금은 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건강보험은 삼 점 오사오 퍼센트, 요양보험은 건강보험 십이 점 구오 퍼센트에 오십 퍼센트, 고용보험은 영 점 구 퍼센트를 징수하시면 됩니다. 네이버에서 계산하시면 자동으로 산출이 될 거고요. 그리고 간이세액표를 보고 근로소득세와 지방소득세를 징수하셔서 급여대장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급여대장이 확정이 되고 나면 해당 급여액을 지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회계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계시면 급여 명세서에 자동으로 불러오고요. 근데 만약에 우리 회사는 회계 프로그램을 사용하지도 않고 급여 명세서도 별도로 만들어야 됩니다 라고 하시면 고용노동부에서 제공하고 있는 임금 명세서 작성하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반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도에 퇴사한 직원의 급여 계산입니다. 어떤 직원이 일월에 입사를 했는데 칠월 말까지만 근무를 하고 퇴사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우리 회사가 만약에 말일에 급여 지급을 하는 회사라고 한다면 칠월 급여를 먼저 계산을 하고요. 이 직원한테 공제 항목에서 기타 징수액으로 해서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이든 미리 선 징수를 합니다. 건강보험이 중도 퇴사 정산이 되거든요. 환급이 나오면 다시 되돌려주면 될 것이고, 추가 징수가 나왔다라고 하면 이미 징수를 했던 그 금액에서 빼고 나머지 금액을 팔월에 지급해 주시면 됩니다. 건강보험뿐만이 아니라 근로소득세와 지방소득세도 중도 정산이 됩니다. 이거를 중도 퇴사한 시점에 급여 대장에 반영을 해서 정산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회사가 십 일이나 십오 일 전월 급여를 지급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하시면 월 말로 퇴사한 직원의 사 대 보험 상실 신고를 월 초에 해주시고요. 건강보험 정산 내역을 받아서 급여액에 반영을 해주시고 원천징수 영수증에 나온 결정세액도 반영을 해주셔서 급여일에 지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도 퇴사한 직원의 급여액이나 퇴직금은 퇴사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지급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급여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설명드린 부분 말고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소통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경리달인 김주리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